할 거란 말이야.
알아 먹더라. 장작콩 가지고.
야, 다 해보러 우리 아영이.
어이구, 아이고.
사랑해.
한 손으로 해보라 그러면. 어디 가세요?
<laughs> 너 그거 빨고 다니는 거 막 술 먹고 돌아다니는 것 같아.
<laughs>
그러지 마. 할아버지 어렸을 때 생각나잖아.
희동이 같이 해보려고? 아영아? 아영이 잠자는 시간이 넘었네. 거기 앉을 거야?
이거 먹고 싶어?
약간 따뜻하다 그러면은 몸 쫙 풀리고 다리가 들어가니까 이런 게 피곤해.
아뜨, 아뜨. 아잉, 아뜨, 아뜨 해보라. 아뜨, 아뜨,
많이, 많이 놀려야지,
따뜻하고 그러면은
아뜨,
시원하게.
좋다는 잠도 더 잘 자.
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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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뜨.
꼬실꼬실하니까. 너 이대로 재우면 저도 찝찝해. 좀 늦게
엄마, 짠!
짠, 아잉이 짠해라.
재우더라도 꼭 다리를 씻고 자.
짠,
여름에는
짠!
짠,
끈적끈적하면 저도 엄청 싫어하거든요.
짠,
짠!
짠,
잘했어요. <laughs> 이제 나 배고프면 맞았어 오늘. 짠. 여기 졸렸는데 눈이. 아니 깜을 짠, 아이고
짠! 짠!
<laughs> 이제
잘했어요. 이제 아까 소주잔을 짜는데 큰일 났네.
그러게 이제 밥 먹을 때마다 짠하네.
짠, 짠, 짠.
짠.
짠! 짠!
짠. 얼른 안 먹어.